안녕하세요. 위즈덤투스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X에 일론 머스크의 재밌는 트윗이 올라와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한글로 하면 특정 AI 스타트업은 이름과 정반대의 운명을 맞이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는데 보자마자 떠오르는 기업이 있죠. 스타트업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커버린 OpenAI를 타겟으로 쓴 것 같아요. 그래서 댓글을 보면 실제로 OpenAI, 뭐 Closed AI 이렇게 써있기도 하고요. XAI가 나누기 AI가 될 것? 뭐 이런 정신 나간 댓글들도 <laughs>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최근 애플의 아이폰에 챗GPT 탑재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 발표한 다음에 테슬라 공장에서 아이폰 못 쓰게 한다 라고 말했었죠. 보안 때문에 안 된다고. 근데 원래 사이가 안 좋고 X에다가 OpenAI 까는 내용을 공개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뭐 사실 충격적인 발언은 아닙니다. 챗GPT의 경쟁 상대인 그록도 만들었고, 근데 이제 그록은 오픈 소스로 한다고 했어요. 상업적인 이익을 위한 게 아니라고 했고요. 그에 대한 이제 기사도 이렇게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AI 스타트업 XAI가 이제 만들어질 건데 오픈 소스로 할 거다. 근데 OpenAI를 대놓고 비판하면서 그걸 타겟으로 마케팅 하듯이 발표를 한 겁니다. 또 다른 트윗으로 올라온 사진이에요. 이게 팬이거든요. 근데 쿨러, 냉각 쿨러인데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는 이 팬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다. 근데 이게 텍사스에 짓고 있는 GPU 쿨러인데 어느 정도 사이즈냐면 전기 파워가 130메가와트는 올해 가능하고 18개월 후에는 500메가와트 정도가 가능하다. 또 500메가와트면은 그 지난번에 영상으로 만들었던 SMR 최대 용량이거든요. 소형 원전 하나에서 나오는 용량이니까 엄청난 전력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절반은 테슬라 AI 하드웨어가 들어가고 절반은 엔비디아나 아니면 뭐 다른 GPU나 AI 칩이 들어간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AI에 투자를 엄청나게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현재 AI는 거의 하드웨어 빨이기 때문에 뭐 제 생각이긴 합니다만 현금 많고 GPU 많이 가진 회사가 앞서 나가는 기술 평준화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지만 최종의 승자는 빅데이터가 많이 쌓인 테슬라가 유리하겠죠. 테슬라는 전기차 회사가 아니잖아요. 인공지능, 휴머노이드 로봇, 완전 자율주행, 로보택시 기업인데 전기차도 만드는 그런 기업이잖아요. 이것들 중에 하나라도 성공해서 데이터가 나오게 되면 이미 주가는 화성 가.
일론 머스크랑 OpenAI 공동 창업자 샘 알트만이 왜 사이가 안 좋은지 지금부터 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OpenAI의 공동 창립자 중에 한 명이죠. 그래서 OpenAI는 인공지능의 안전한 개발과 배포를 목표로 하는 비영리 단체로 시작을 했습니다. 초기에는 인류 전체 이익을 위해서 AI 기술을 개발하겠다는 야심찬 목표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비영리 모델에서 영리 모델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근데 머스크는 이것 때문에 굉장히 비판적이었죠. 그 상업적 성공을 위해서 방향을 바꾸면서 머스크와의 갈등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OpenAI에서 떠나게 되었고요. 일론 머스크는 이제 새로운 AI 스타트업인 XAI를 만들게 됩니다. XAI는 인공지능 기술의 안전한 개발 그리고 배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록도 오픈소스로 공개를 해버렸죠. XAI의 첫 번째 프로젝트인 그록은 주목을 많이 받았는데, 그록 1이 중학생 수학 문제를 푸는 그런 해결하는 능력에서 GPT 3.5를 능가하는 걸로 밝혀졌고요. 또 그록은 효율적이고 runtime이 짧은 걸로 유명합니다. 그 사용자한테 더 인간적인 응답을 제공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XAI의 목표와 일치하는 거죠. XAI는 AI 기술을 통해서 인류의 지식을 확장하고자 합니다. 그록은 특히 학습 과정에서 더 적은 데이터로도 높은 성능을 발휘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XAI의 연구팀이 AI 학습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새로운 방법들을 도입했기 때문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AI 기술의 잠재적 위험에 대해서 꾸준히 경고를 해왔는데, AI가 잘못 사용될 경우 인류에게 큰 위협이 될 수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XAI를 통해서 AI 기술이 보다 안전해야 되고 투명하게 개발이 돼야 된다. 머스크의 비전이 AI 기술이 인류 전체의 이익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죠. AI가 인류의 모든 직업을 대체한다고 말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준비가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AI 기술이 투명하고 책임감 있게 개발되어야 한다는 얘기인 거죠. OpenAI와 XAI는 인공지능 기술을 선도하는 기관이지만 그 접근 방식이 다릅니다. OpenAI는 상업적 성공을 위해서 일부 기술을 비공개로 유지하는 반면에 XAI는 기술의 투명성과 공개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OpenAI는 높은 성능의 AI 모델을 개발해서 상업적 용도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XAI는 그 모델을 오픈소스로 공개해서 누구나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AI 기술의 민주화와 투명성을 강조하는 XAI의 철학을 잘 보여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